예. 이번에 저 최원일 목사님과 같이 인도 잘 다녀왔습니다. 네. <clears throat> 그게 너무 더웠는데 한국에 오니까 갑자기 가을이더라고요. 그게 완전 여름 중에 여름인데 완전 가을이었습니다. 오늘 오전 말씀 너무 잘 들었죠? 목사님 말씀을 너무 잘 전하시더라고. 그죠? 저도 많이 적었는데. 예. 그러니까 이게 들으면서 이렇게 적어서 이렇게 하면 오래 기억이 남지 않습니까? 예. 오늘 말씀 들으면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잠깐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또 오늘도 저희들을 한자리에 불러 모아주시고 또 평상시에 궁금하게 생각하는 것들을 성경으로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하나님 말씀을 바르게 깨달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모든 시종 주 성령께서 함께해 주시고 도와주시기를 의지합니다. 또 내일부터 있을 전도집회에도 함께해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경 다니엘서 구 장 찾겠습니다. <clears throat> 다니엘서 구 장, 구 장 이십삼 절입니다. 다니엘서 구 장 이십삼 절 제가 읽겠습니다. 곧 내가 기도를 시작할 즈음에 명령이 내렸으므로 이제 네게 고하러 왔느니라. 너는 크게 은총을 입은 자라. 그런즉 너는 이 일을 생각하고 그 이상을 깨달을지니라. 내 백성과 내 거룩한 성을 위하여 칠십 일로 기한을 정하였나니 허물이 마치며 죄가 끝나며 죄악이 영속되며 영원한 의가 드러나며 이상과 예언이 응하며 또 지극히 거룩한 자가 기름 부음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너는 깨달을지니라. 예루살렘을 중건하라는 영이 날 때부터 기름 부음을 받은 자 곧 왕이 일어나기까지 일곱 이레와 육십이 이레가 지날 것이요 그때 곤란한 동안에 성이 중건되어 거리와 해자가 이룰 것이며 육십이 이레 후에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끊어져 없어질 것이며 장차 한 왕의 백성이 와서 그 성읍과 성소를 회파하려니와 그의 종말은 홍수에 음몰됨 같을 것이며 또 끝까지 전쟁이 있으리니 황폐할 것이 작정되었느니라. 그가 장차 많은 사람으로 더불어 한 이레 동안에 언약을 굳게 정하겠고 그가 그 이레의 절반에 제사회물을 금지할 것이며 또 잠포하여 미운 물건이 날개를 의지하여 설 것이며 또 이미 정한 종말까지 진노가 황폐케 하는 자에게 쏟아지리라 하였느니라. 네, 거기까지입니다. <clears throat> 여기 질문 중에 첫 번째 질문이 다니엘의 칠십 일에 대한 질문입니다. 그래서 어, 다니엘의 칠십 일회를 배우는 가운데 어떤 설명서, 설명에서 육십구 일의 끝이 에이디 삼십이 년 사월 육 일이라고 들은 적이 있습니다. 이날이 예루살렘이 정확히 예루살렘에 나귀를 타고 입성하신 날이라고 하였는데 어떤 사람은 예수님의 탄생일이 실제로 BC 사 년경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삼십삼 세에 돌아가셨다고 했을 시에 예루살렘 입성일이 에이디 이십구 년경이 되어서 칠십 일회를 설명하는 연도와 차이가 있습니다. 어느 부분이 사실이고 어떻게 이해하는 것이 지혜일까요? 하는 질문입니다. <clears throat> 다니엘의 칠십 일에 대해서는 많은 사람이 들어서 좀 알 수, 알고 있을 겁니다. 그런데 연도를 계산하는 것에는 약간 이렇게 사람마다 좀 차이점이 있을 수 있는데, 최근에 <clears throat> 이제 더 많은 자료들이 나오고 연구가 더 많이 진전이 돼서 이걸 거의 정확히 이렇게 맞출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clears throat> 지금 이 하나님이 정확히 맞게 얘기하셨을 것이기 때문에 인간의 지식이 정확해지면 정확해질수록 성경이 더 정확한 사실로 드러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걸 한번 칠십 일회를 간단하게 한번 <clears throat> 확인을 좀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clears throat> 다니엘서 구 장 일 절에 보시면은 메대 족속 아에, 아에수, 아하수에로의 아들 다리오가 갈대아 나라 왕으로 세움을 입던 원년, 원래 바벨론이라는 나라가 통치했는데 바벨론이라는 나라가 이제 망하고 페르시아, 메디아 페르시아 나라가 등장하게 됐습니다. 이제 그때 다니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운명에 대해서 이제 염려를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간절하게 기도를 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가브리엘 천사를 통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의 역사에 대해서 아주 중요한 것을 여기에 계시해 주신 겁니다. 그래서 여기 이십사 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가브리엘 천사를 보냈고 가브리엘 천사 통해서 이제 다니엘에게 알려준 겁니다. 이십일 절에 먼저 곧 내가 말하여 기도할 때 이전 이상 중에 본 그 사람 가브리엘이 날아, 빨리 날아와서 저녁 제사 드릴 때쯤에 내게 이르더니, 가브리엘 천사가 와서 이 내용을 알려준 겁니다. 이십사 절 내 백성과 내 거룩한 성을 위하여 칠십 일로 기한을 정하였나니 허물이 마치며 죄가 끝나며 죄악이 용서되며 영원한 의가 드러나며 이상과 예언이 응하며 또 지극히 거룩한 자가 기름 부음을 받으리라. 내 백성과, 여기 내 백성은 다니엘 백성이니까 이스라엘 백성입니다. 이스라엘 백성과 내 거룩한 성 예루살렘 성을 위해서 칠십 일로 기한을 정하였나니, 그러니까 일에 하면은 칠 일입니다. 칠 일. 그런데 여기 잠깐 보시면은 일회가 히브리 말로 샤부아인데 그 샤부아라는 말이 일곱, 세븐, 일곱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칠십에 칠십으로 기한을 정하였나니, 칠십일 회로, 칠십일 회로, 칠십에 칠십으로 기한 정했다. 사백구십으로 기한 정했다 그 말입니다. 히브리어로 이제 샤부아는 칠이란 말인데, 이제 성경 속에서 문맥에 따라서 이것이 칠 일로 쓰일 때도 있고 칠 년으로 쓰일 때도 있는데 여기서는 칠 년으로 쓰인 것이 분명합니다. 그래서 칠십일 회로, 칠십, 칠십일 회로 정한다. 칠십에 칠십으로, 즉 사백구십으로 기한 정했다. 사백구십 년으로 정했다는 말씀입니다. 사백구십 일이라면 문맥이 안 맞습니다. 사백구십으로 기한 정했는데 칠십에 사십구니까 사백구십일 아니면 사백구십 년 둘 중에 하나인데 여기서는 사백구십 년이 확실한 겁니다. 그러면, 그러면은 사백구십 년이 시작되는 시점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 이십오 절에 그러므로 너는 깨달아 알지니라. 예루살렘을 중건하라는 영이 날 때부터 기름 부음을 받은 자 곧 왕이 일어나기까지 일곱 이레와 육십이 이레가 지날 것이요. 예루살렘을 중건하라는 영이 날 때부터라고 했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칠십 일에 사백구십 년 시작은 예루살렘을 중건하라는 영이 날 때부터가 시작이니까 시작 지점은 예루살렘을 중건하라는 영이 날 때가 언제인지를 알면 되지 않습니까? 여기 잠깐 보시겠습니다. 여기 그럼 칠십 일에 사백구십이 시작되는 날은 언제냐? 고레스 왕은 성전을 재건하도록 이렇게 명령을 내렸는데, 영을 내렸는데 이것은 성전, 템플, 성전 재건입니다. 메데아 다리오가 이제 성전 건축을 강화한 전부 다 성전에 관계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아닥사스다 왕 느헤미야 이 장에 아닥사스다 왕은 예루살렘 성 건축 자체를 명령합니다. 허락합니다. 그러니까 확인해 보면은 고레스 왕의 칙령이라든가 메데오 다리오가 칙령 내린 것은 성전에 관계되는 것인데 예루살렘 성 건축을 허락한 그것은 느헤미야 이 장에 나와 있으니까 여기는 예루살렘을 중건하라는 명령입니다. 예루살렘 자체를, 예루살렘 자체를, 성 자체를 중건한 것은 이때밖에 없는 거예요. 성경에서 봅시다. 이거 잠깐 접어두시고 느헤미야 이 장 일 절, 이 장 일 절 아닥사스다 왕 이십 년 니산월에 왕의 앞에 술이 있기로 내가 들어 왕에게 드렸는데 이전에는 내가 왕의 앞에 수색이 없었더니 왕이 내게 이르시되 네가 병이 없거늘 어찌하여 얼굴에 수색이 있느냐. 이는 필연 내 마음에 근심이 있으로다, 있음이로다. 그때 내가 크게 두려워하여. 여기서 느헤미야는 이 당시에 페르시아 왕 아닥사스다 술 맡은 관원장으로 있었습니다. 일 장 십일 절 끝에 그때 내가 왕의 술 관원이 되었었느니라 이렇게 되죠. 술 맡은 관원장이니까 술을 주관하는, 왕의 술을 주관하는 사람이니까 왕이 술을 먹을 마실 때 독만 타면 왕은 죽습니다. 그래서 가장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을 옆에 두는 겁니다. 술 맡은 술 전체를 관리하는 사람이니까 관원장이고 왕 가까이 있으니까 총회 중에 총회를 받는 사람이 느헤미야인 겁니다. 그 높은 지위에 있었는데 그 느헤미야 동생, 동생이 이제 예루살렘에서 왔는데 예루살렘 성이 불타고 문들이 이제 불탔다는 얘기를 들으니까 너무너무 슬펐습니다. 일 장 이 절입니다. 나의 한 형제 중 하나니가 두어 사람과 함께 유다에서 이르렀기로 내가 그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유다 사람과 예루살렘의 형편을 물은즉. 그러니까 느헤미야 형제 중 한 사람 하나니가 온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됐냐, 예루살렘 어떠냐 물으니까 삼 절에 저희가 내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고 능욕을 어, 남은 자가 그 도에서 큰 혼란을 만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회파되고 성문들은 소화되었다 하는지라. 예루살렘 성이 회파 부서지고 예루살렘 성문들이 불타버렸다. 이 말을 듣고 사 절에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나님께 금식하면서 기도했습니다. 몇 개월 동안 계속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예루살렘 성, 성문들이 불탔는데 예루살렘 성을 어떻게 하든 간에 제대로 세워야 되겠다. 이 간절한 마음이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장 일 절에 아닥사스다 왕 이십 년 니산월에 왕의 앞에 술이 있기로 이제 그것을 부어드렸는데 왕이 보니까 얼굴에 수심이 가득한 거예요. 뭔가 문제가 있는 겁니다. 왕은 혹시 느헤미야가 여기다가 혹시 독을 탄 것이 아닌가 의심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니, 너가 어째서 수색이 있느냐? 필연 마음에 근심이 있음이로다. 이유가 도대체 뭐냐? 잘못하면 죽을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왕을 앞에서 크게 두려워하면서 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왕께 대답하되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나의 열조의 묘실이 있는, 묘실 있는 성읍이, 성읍이 이제까지 황무하고 성문이 소아 불타, 불탔으니 내가 어찌 얼굴에 수색이 없으리이까. 사 절 왕이 내게 이르시되 그러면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시기로 내가 곧 하늘의 하나님께 묵도하고, 묵도하고 왕에게 고하되. 뭘 원하느냐 하니까 즉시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자기의 그 간절한 소원으로, 소원을 하나님께 올렸는데 뭘 원하느냐? 이제 자기의 기도가 이루어질 수 있는 아주 절호의 찬스에 있으니까 막바로 대답한 것이 아니라 왕이 못 알아차리도록 하늘의 하나님께 묵도하고 묵도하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도와주십시오 하면서 이렇게 말을 했다고 말입니다. 이걸, 이걸 가리켜서 무슨 기도라고 하죠? 번개 기도. 순간적으로 딱 기도, 이제 잠깐 기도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건 묵도하고 이걸 주님 받으시는 기도에 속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친구 만날 때도 주님 도우시오, 도와주십시오. 설거지 하면서도 주님 도와주십시오. 어느 지역에 전도가 되고 있는데 주님 도와주십시오. 그런 간단하고 짤막한 그런 기도도 주님 들으시는 좋은 기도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오 절에 왕에게 고하되 왕이 만일 즐기하시고 종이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얻어 싸우면 나를 유다 땅 나의 열조의 묘실에 있는 성읍에 보내어 그 성을 중건하게 하옵소서 하였는데, 예루살렘 성을 중건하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했는데 팔 절 끝에 보면은 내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심으로 왕이 허락하고, 예루살렘 성을 중건하게 하옵소서 하였는데 왕이 허락하고 허락했는데 이 명령이 떨어진 것이 이제 우리 시대에 더 정확히 밝혀지는데요. 여기 이제 기원전 사백사십사 년 삼월 오일이랍니다. 그 예루살렘 성을 중건하라는 명령을 왕이 내린 것이 기원전 사백사십사 년 삼월 오일. 이때 예루살렘 성건을 중건하라는 명령을 내렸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다시 봅시다. 다시 봅시다. 느헤미야 다시 보시면은, 아, 저 다니엘서 다시 보시겠습니다. 다니엘서 구 장 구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그러므로 너는 깨달을지니라. 예루살렘을 중건하라는 영이 날 때부터, 예루살렘을 중건하라는 영을 내린 것이 아닥사스다 왕 즉위하고 이십 년 이산월인데 요즘 학자들이 다 잡아냅니다. 그래서 요즘 기원전 사백사십사 년 삼월 오일 날 칙령 내린 것으로 이렇게 정확히 계산이 되는 모양입니다. 그럼 그, 그, 그날부터 시작해서 영이 날 때부터 기름 부음을 받은 자, 곧 기름 부음 받은 자, 일본 밑에 뭐라 했습니까? 메시아라 그랬죠? 메시아, 곧 왕이 일어나기까지 일곱 이레와 육십이 이레가 지날 것이요. 그러니까 예루살렘 성을 중건하라는 명령이 날 때부터 기름 부음 받은 자, 곧 왕이 일어나기까지는 일곱 이레와 육십이 이레가 지날 것이다. 총 얼마가 지난 겁니까? 육십구 이레가 지날 것이다. 그 말입니다. 다시 보시겠습니다. 보면은 그러니까 예루살렘을 중건하라는 명령이 날 때부터 기름 부음 받은 자, 메시아, 곧 왕이 일어나기까지는 일곱 이레와 육십이 이레가 지난다고 했으니까 육십구 이레가 지나지 않습니까? 그럼 사백팔십삼 년인데 사백팔십삼 년이 지날 것이다. 그러면 사백팔십삼 년이 지난다고 했는데 이스라엘은 일 년을 계산할 때 삼백육십 년을 일 년으로 계산하거든요. 나머지는 이제 윤년 더 하고 그렇게 계산하는데 일단 이스라엘은 일 년 하면 일단 삼백육십 일이고 한 달 하면 일단 삼십, 삼십 일을 항상 기준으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어, 여기 성경에 나오는 이스라엘 달력은 특별히 예언과 관련된 거 달력은 일 년이 삼백육십 일입니다. 그래서 한 달을 성경에 보면 항상 보면 한 달을 삼십 일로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나중에 성경 찾아보면 그런 게 많습니다. 그러면은 요걸 이제 사백팔십삼 년이니까 다시 보시면은 육십구 일이니까 사백팔십삼 년입니다. 그죠? 일곱 일회와 육십이 일이니까 육십구 일이니까 육십구 곱하기 칠 하면은 사백팔십삼 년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것을 이제 사백팔십삼 년 곱하기 이스라엘은 일 년을 삼백육십 년으로 계산했으니까 곱하기 하면은 십칠만 사, 어, 만, 어떻게 되는 거야? 십칠만 삼천팔백팔십 일. 그러면 이것을 십칠만 삼천팔백팔십 일을 이걸 태양력으로 환산하면은 사백칠십육 년 이십칠 점 칠 일, 이십오 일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사백칠십육 년 이십, 그리고 사백칠십육 년 하고 그리고 이십오 일 나오니까 이걸 이제 십칠만 삼천팔백팔십일을 태양력으로 환산해서 딱 계산하면은 언제가 나오냐면은 에이디 삼십삼 년 삼월 삼십일이 나옵니다. 근데 이날이 언제냐면 예수님이 예루살렘 왕으로 입성하는 날입니다. 그러니까 이걸 이제 태양력으로 바꾸면은 사백팔십삼 년이 사백십육 년 이십오일이 나오는 거고, 이걸 계산하면은 기원전 사백삼십오, 사백사십사 년 삼월 오일부터 날짜 계산 딱 하면은 삼십이 년, 삼십이 년 삼월 삼십일. 여기 이제, 어, 여기, 여기 잘못 썼는데요. 어, 어디요? 어. 그렇죠. 여기 삼십이 년 삼월 삼십일이 나옵니다. 요 날이 언제냐면은 예수님이 나귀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한 날이니까 한번 계산해 보시고, 집에서 한번 이렇게 계산, 계산해 보시면 삼십이 년 삼월 삼십일이 나옵니다. 성경 찾아드리겠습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십구 장 삼십삼 절. 제가 읽겠습니다. 나귀를 풀 때 그 임자들이 이르되 어찌하여 나귀를 푸느냐? 대답하되 주께서 쓰시겠다 하고 그것을 예수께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나귀 새끼 위에 걸쳐놓고 예수를 태우니 가실 때 저희가 자기 겉옷을 기색 펴더라. 이미 감람산에서 내려가는 편까지 가까이 오심에 제자의 온 무리가 자기의 본바 모든 능한 일을 인하여 기뻐하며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여 가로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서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서는 영광이로다 하니 무리 중 어떤 바리새인들이 말하되 선생님이여 당신의 제자들을 책망하소서 하거늘 대답하여 가라사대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만일 이 사람들이 잠잠하면 돌들이 소리 지르리라 하시니라. 그 다음에 사십일 절 사십이 절은 같이 읽겠습니다. 가까이 오사 성을 보시고 우시며 가라사대 너도 오늘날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다면 좋을 뻔하였거니와 지금 내 눈에 숨기었도다. 아, 여기 잘못 쓴 것 같아요. 삼십삼 년 에이디 삼십삼 년 삼십삼 년 삼월 이십일입니다. 잘못 쓴 겁니다. 삼십삼 년입니다. 여기도 그렇게 돼 있죠? 삼십삼 년 삼십삼 년 삼월 삼십일입니다. 여기 보면은 예수님이 나귀 새끼 타고 예루살렘의 왕으로 입성하실 것이 스가랴 구 장에도 이미 예언되어 있는데 예수님이 나귀 타고 입성하실 바로 그날이 이날입니다. 그래서 보면 너도 오늘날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다면 좋을 뻔하였거니와 지금 내 눈에 숨기었도다. 오늘날, today 오늘날입니다. 오늘. 바로 이날이 메시아가 왕으로 입성하시는 바로 그날인데 유대인 눈에는 감추었다고 말입니다. 시편 백십팔 편에도 이날은 예수님이 왕으로 입성하신 이날은 아주 즐거운 날이고 기쁜 날이기 때문에 그 호산나 호산나 찬송할 거라고 이미 기록이 되어 있는데 바로 그날이라고 주님 말씀하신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왕으로 나귀 타고 입성하신 날이 바로 그날이고 그로부터 이제 사 일 후에 죽으시잖아요. 다시 보시겠습니다. 다니엘서 구 장 다니엘서 구 장, 구 장 이십오 절. 그러므로 너는 깨달을지니라. 예루살렘을 중건하라는 영이 날 때부터 기름 부음 받은 자 곧 왕 일어나기까지 일곱 이레와 육십이 이레가 지날 것이요. 막바로 육십구 이레라면 좋을 텐데 왜 일곱 이레와라는 말이 붙어 있을까요? 일곱 이레와 육십이 이레, 왜 일곱 이레라는 말을 얘기해 놨을까요? 그 이유는 그 뒤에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그때 그 일곱 이레를 설명하는 겁니다. 사십구 년 일곱 이레 그때 곤란한 동안에 성이 중건되어 거리와 해자가 이룰 것이며, 느헤미야가 이제 이스라엘 땅에 와서 성전을 건축할 때 대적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성을 중건하는 때도 반대 세력이 많았고, 성, 성전, 성을, 성 자체를 아주 견고하게 만들고, 그다음에 이제 거리를 정비하고 이제 적이 쳐들어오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해자 물을 두르고 이렇게 작업하는데 그 기간이 한 사십구 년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일곱 이레와 그 일곱 이레 동안에 그때 일곱 이레 그때 곤란한 동안에 성이 중건되어 거리와 해자가 이룰 것이고, 그래서 일곱 이레와 그다음 그로부터 해서 육십이 이레가 더 지나가면은 그때는 메시아 왕이 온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육십구 이레가 되는 거다 그 말입니다. 그건 이해되죠? 그리고 이제 이십육 절에 육십이 이레 후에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끊어졌을 것이며, 예수님이 예루살렘 왕으로 입성하시고 그로부터 사 일 후에 예수님이 유대인 배척으로 죽게 됩니다. 그래서 기름 부음 받은 자 메시아가 끊어졌을 것이며 죽을 걸 말씀하신 겁니다. 이거 잠깐 적고 이사야 오십삼 장 이사야 오십삼 장 칠 절입니다. 그가 곤욕을 당하여, 이사야 오십삼 장 칠 절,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 잠잠한 양같이 그 입을 열지 아니하도다. 그가 곤욕과 신문을 당하고 끌려갔으니 그 세대 중에 누가 생각하기를 그가 산자의 땅에서 끊어짐은 마땅히 형벌받을 내 백성의 허물을 인함이라 하였으리요. 그가 메시아가 초라한 모습으로 오셔서, 오래전에 배웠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마른 땅에 나온 줄기같이 고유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이 초라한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죄를 짊어졌기 때문에 예수님이 죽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가 산자의 땅에서 끊어지면, 산자의 땅에서 끊어진다는 말은 죽는다는 말입니다. 죽으시면 마땅히 형벌받을 내 백성의 허물을 인함이라 하였으리요. 우리 죄 때문에 대신 죽는다는 걸 누가 알았으리요? 다시 보시겠습니다. 다니엘서 구 장. 그래서 육십이 일의 후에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끊어져 없을 것이며, 장차 예수님 이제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장차 한 왕의 백성이 로마 군대입니다. 와서 그 성읍과 성소를 회파려니와, 누가복음 이십일 장에 말한 대로 로마 군대가 쳐들어와서 성읍과 성소를 완전히 박살내버렸습니다. 그래서 그의 종말은 홍수에 음몰된 같을 것이며 또 끝까지 전쟁이 있으리니 황폐할 것이 작정되었느니라. 이스라엘은 그리스도 배척한 죄로 성읍과 성소가 박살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비참한 역사를 가지고 가지고 전 세계 유랑민족이 되는 겁니다. 그러다가 이제 우리 시대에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까? 돌아오는 이유는 바로 이십칠 절을 이거 이루려고 지금 돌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리스도 배척함으로 전 세계 유랑민족이 됐다가 이스라엘 민족은 우리 시대에 돌아오고 있습니다. 돌아오고 이제 마지막 한 일에 칠 년이 남았습니다. 그건 이제 칠 년 혼란인 겁니다. 이십칠 절 그가 적그리스도입니다. 장차 많은 사람으로 더불어 한 이레 동안 칠 년 동안 언약을 굳게 정하겠고 그가 적그리스도가 그 이레의 절반에 칠 년 혼란 중반기입니다. 제사와 예물을 금지할 것이며 앞으로 이스라엘 민족이 성전을 세웁니다. 성전 세우고 이제 칠 년 혼란 전 삼 년 반 그 속에서 이제 짐승으로 피제사를 드리고 있는데 적그리스도가 중반기가 되면 제사 예물을 금지하고 자기를 보여 하나님이라고 하고 거기에다가 적그리스도 우상을 세우는 겁니다. 그래서 미운 물건이 날개를 의지했을 것이며 또 이미 정, 정한 종말까지 진노가 황폐케 하는 자에게 쏟아지리라. 그래서 예루살렘 성전을 황폐케 하고 인간을, 인류를 아주 벼랑 끝으로 몰아넣었던 바로 적그리스도, 적그리스도에게 하나님의 무서운 진노가 내리고 적그리스도라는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의 진노가 내림으로써 환란이 끝이 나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럼 이걸 잘 보시면은 여기 예루살렘 성을 재건하라는 명령이 날 때부터 기름 부음 받은 자 메시아가 올 때까지는 일곱 이레와 육십이 이레가 오고, 그로부터 사 일 지나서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이스라엘은 그리스도 배척한 죄로 전세계 유랑민족이 되고 우리 시대에 지금 회복이 되는데 다니엘의 육십구 일의 속에도 유대인 이방인 둘밖에 없었고 마지막 한 일에도 유대인 이방인 둘밖에 없습니다. 교회는 이제 구약시대는 비밀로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육십구 일회가 문자 그대로 이루어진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 한 일회가 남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 제가 이걸 삼십삼 년인데 제가 자꾸 잘못 기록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예수님은 탄생한 것이 기원 일 년이 맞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여기에 데이비드 베이어라는 사람이 요세푸스의 사본을 재조사를 했는데 그가 이거 찾아보니까 정말 이 사람이지 않습니까? 이게 연구한 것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천오백오십사 년 이래로 헤롯 대왕의 죽음이 부정확하게 기록된 것이 맞다는 것이 밝혀집니다. 그래서 요세푸스는 그의 책에서 헤롯 대왕이 죽은 것이 비씨 일 년에 죽었다고 기록을 해놨는데 이게 그렇게 계속 필사가 기원전 일 년에 죽은 걸로 필사가 됐는데 천오백오십사 년 이래로 필사가 기원전 일 년이 기원전 사 년으로 오기가 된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기원전 사 년으로 계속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기원전 사 년으로 알고 있었는데 그래서 헤롯 대왕이 살아있을 때 예수님이 오셨지 않습니까? 헤롯 대왕은 기원전 사 년에 죽었다고 되어 있으니까 그럼 예수님은 기원전 사 년에 태어났다고 생각했는데 조사해보니까 천오백오십사 년 이래로 비씨 일 년이 비씨 사 년으로 이게 오게 돼가지고 비씨 사 년으로 퍼졌고 원래 요세푸스 책에는 기원전 일 년에 헤롯 왕이 죽었다고 되어 있으니까 예수님이 헤롯 대왕이 살아있을 때 그때 왔으니까 그때 왔으니까 예수님이 비씨 일 년에 태어난 것이 맞다 그 말입니다. 그리고 그리고 이제 비씨 일 년에 예수님 태어나셔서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할 때가 성경에 나옵니다. 다니엘 여기 누가복음 삼 장 누가복음 삼 장 누가복음 삼 장 누가복음 삼 장 이십삼 절 예수께서 가르치심을 시작하실 때 할 때 삼십 세쯤 되시니라. 사람들의 아는 대로는 요셉의 아들이니. 그러니까 마리아 족보인데 사람들이 아는 대로는 요셉의 아들이다. 예수님이 이제 삼십 세쯤 되시니라. 예수님은 삼십 세에 공생애 시작하셨으니까 비씨 일 년에 태어나셨, 태어나셨으니까 계산하면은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할 때가 삼십 세쯤 되니까 이제 스물아홉 살에 에이디 이십구 년에 공생애 시작해서 삼 년 반 동안 공생애 했지 않습니까? 삼 년 반 동안 공생애를 했으니까 이제 이렇게 삼 년 반 동안 공생애 했으니까 이제 공생애 하고 죽으시니까 삼십삼 년, 삼십삼 년 삼월, 삼월 삼십일에 예루살렘에 성하시고 그로부터 사 일 후에 십자가에 죽으시니까 에이디 삼십삼 년 사월 삼일에 십자가 죽으시고 그로부터 삼 일 후에 예수님이 부활하신 겁니다. 이때가 정확히 주일날 맞거든요. 그러니까 어, 일단, 일단 시간 있으신 분들은 계산해봐요. 계산해보시면 이게 예루살렘 성을 중건하라는 영이 날 때부터 이걸 계산을 딱 하면은 그 날짜가 나오는 것도 참 신기하고, 요즘은 이제 딱 요즘, 요즘은 이제 정보가 정보 홍수 시대니까 학자들이 다 계산하고 하면은 아, 이 다니엘서가 문자 그대로 정확히 이루어졌기 때문에 육십구 일에는 이루어진 겁니다. 앞으로 이제 마지막 한 일에도 틀림없이 이루어지는데, 그래서 다니엘서와 요한계시록 보면은 칠 년 혼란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전 삼 년 반 후 삼 년 얘기가 계속 나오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민족은 왜 회복되고 있냐면 이걸 위해서, 마지막 한 일에 이걸 위해서 이제 지금 회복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칠 년 혼란 속에는 유대인 이방인 두 줄기밖에 없고 교회는 없는 거예요. 교회는 그 전에 주님 오실 때 들림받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이거와 관련해서 한번 여기에 에스겔 사 장을 잠깐 보시겠습니다. 사 장 사 절입니다. 너는 또 좌편으로 누워 이스라엘 족속의 죄악을 담당하되 네 눕는 날수대로 죄악의 죄악을 담당할지니라. 내가 그들의 범죄한 횟수대로 네게 날수를 정하였나니 곧 삼백구십 일이니라. 너는 이렇게 이스라엘 족속의 죄악을 담당하고 그 수가 차거든 너는 우편으로 누워 유다 족속의 죄악을 담당하라. 내가 네게 사십 일로 정하였나니 일 일이 일 년이니라. 여기 에스겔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했습니다. 자, 너는 이제 이스라엘 민족의 죄악을 담당하는데 그 날수대로 하나님이 삼백구십 일을 정했다 하면서 이제 삼백구십 년 동안 누워있을 수 없으니까 삼백구십 년 동안 누워있는 셈 치고 이제 삼백구십 일 동안 한쪽으로 누워있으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유다 족속의 죄악을 담당하기 위해서 이제 사십 일 동안 누워있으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네게 사십 일로 정하였나니 일 일이 일 년이라 이래야 되죠. 그러니까 사백, 삼백구십 년 동안 누워있을 수 없으니까 그전에 죽을 테니까, 에스겔이 죽을 테니까 삼백구십 년 대신에 삼백구십 일, 사십 년 대신에 사십 일 이렇게 해서 이스라엘 죄악을 담당하라 했다 말입니다. 이거 잠깐 보시겠습니까?
여기에 이건 참조로 그냥 알아두세요. 뭐 일단 좀 참고하면 좋겠습니다. 이 사람이 이제 그랜트 제프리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제가 미국에 작년, 재작년에 갔을 때 이분이 얼마 전에 돌아가셨다 하더라고요. 근데 그랜트 제프리가 이제 에스겔 삼, 사 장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여기 이제 북이스라엘의 죄악을 삼백구십 년 동안 담당하고 이스라엘 민족의 죄악을 사십 년 동안 담당하라고 했으니까 총 사백삼십 년 동안 이스라엘 민족의 죄를 담당하라고 했다는 말입니다. 그렇죠? 삼백구십 년 하고 사십 년 담당하라 했으니까 이스라엘 민족의 죄는 총 사백삼십 년 동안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 민족이 이제 죄를 담당하는데 이제 바벨론 포로 잡혀갔다가 돌아 칠십 년 동안 포로 잡혀갔다 돌아왔으니까 이제 빼면은 사백삼십 년에서 이제 칠십 년 동안 바벨론 포로 잡혀갔다 와서 이제 죄를 담당했으니까 삼백구십 년이 남았지 않습니까? 삼백구십 년 남았는데 고레스 대왕이 이제 기원전 오백삼십육 년에 이스라엘은 다 돌아가라 했는데 성경에서 말하기를 말 안 들으면 어떻게 한다 그랬습니까? 칠 배나 더 칭칭한다 그랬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래서 레위기 이십육 장에도 너희들이 안 돌이키면 칠 배나 정책한다 그랬는데 삼백구십 년만 담당, 담당하면 이스라엘 민족이 죄가 끝나도록 되어 있었는데 말 안 들을 경우에 칠 배나 더 칭칭할 거다. 그럼 곱하기 하면은 이천오백이십 년이 나오는 거예요. 칠 배나. 그런데 그러면 이천오백이십 년을 히브리 원력으로는 바꾸면은 삼백구십, 삼백육십 곱하기 칠 하면은 이제 이 연도가 나오는데 여기다가 날짜가 삼백구십 일이니까 일 년, 일 년이 삼백육십 일이니까 곱하기 하면은 구십만 칠천이백 일이 나온다고 말입니다. 그럼 이걸 이제 태양력으로 샥 바꾸면은, 바꾸면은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십오일. 이스라엘이 독립하고 이제 그 다음 날 이제 여기에 워싱, 팔레스타인 포스트에 이제 이스라엘 민족이 이제 독립했다고 하는데, 그럼 여기 있잖아요. 여기에, 어, 그래서 이제 이렇게 계산해가지고 이제 이 그랜트 제프리가 유대 랍비들에게, 랍비들에게 보내주면서 내가 계산 제대로 했냐고 물으니까 이제 우리도 그렇게 계산하고 있다, 그렇게 랍비들이 얘기했다고. 참조로만 알아두세요. 어쨌든 간에 저 위에 이제 주님 앞에 가봐야 알겠지만은 이제 성경에서 일 점 일 획도 안 떨어진다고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성경 속에 많은 비밀들이 있는데, 야, 사실 이렇게 된다, 저도 정확히 알려줄 겁니다. 그렇게 가봅시다. 어떻게 됐는지.